금세 가까워지기 되는데뭐어손한번 잡아보겠다고 건넨 말도 안 되는 작업 멘티. 무미소짓는레라 아니 이게 통한다고? 평소 불량배처럼 방탕한 삶을 살아가던 아르초. 아르초. 하지만 레라 또한 단호했으니. 아비조스 그녀의 존재, 아르튬은 세 사람이 되기 위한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는 두 남녀. 최고의 행복을 누리고 있는 그들에게 불행이 찾아오게 되었으니. 레라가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도심으로 향하게 된 것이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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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딸의 미래를 걱정하는 부모님의 마음. 그녀 또한 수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도심으로 올라온 아르톰.

그는 무대 위로 올라 평소 자신이 만들었던 시를 발표하게 되는데. Yes, o r Стану как танк среди наших зим и дело твоё труба по к а п л дави. m давай, п р о д о л ж н 때마침 현장에 있던 출판 관계자에 의해 스카우시 성사되게 됩니다. Разменяешь божий дар на копейки. 거기다 다시 돌아올 레라까지.

출판 업계의 최고 큰손인 나르샤가 아르티에게 관심을 보인 것이죠. 그러나아르티은 일편단심 레답뿐이었으니 단박에 거절을 해 버리게 됩니다. 이후 넓은 집으로 이사하게 되는 두 연인. <목소리가> 이제 부모님께 당당하게 인사드리러 갈 날이 멀지 않은 듯보였습니다 하지만 불행은 항상 행복 뒤에 찾아오는 법. 우 레라의 부모님이 파산을 해버렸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아빠는 건강까지 최악이었으니 자신의 무력함에 자리를 떠나야 했던 아르튬. 레라는 아빠의 친구를 찾아가게 됩니다. 과거 레라에게 프로포즈까지 했던 이고르 그의 엄청난 재력만이 사태를 해결해 줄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던 것 부모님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 하기로 합니다 레라를 떠나보내고 혼자 남아버린 아르초, 완전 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술에 찌든 채 하루하루를 버티던 그는 나르샤에게 기대게 되죠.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결혼식, 둘의 축하 파티에. 내라가 나타났습니다 <목소리> 사업 범위가 같았던 두 배우자들에 의해 의도치 않았던 만남이 이루어진 것이었죠 이후에도 계속되는 부부 동반 만남 <laughs> 시조기관 당당했던 아르튜 어느새 구박받는 남편이 되어 있었습니다. 보니 저택을 안내해 주던 아르토메. 은밀한 손길. 쇼 억압받으며 지내왔던 그의 불만은 어긋난 소욕으로 표출되어 버린 것이었죠. 하지만 두 남녀의 행각은 금세 발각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집안에서 목격하게 된 낯선 남자. 그의 아내는 똑같은 방법으로 복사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날 밤. 자, 취를 숨기고 돌아온 아르티은자자의의아를살해해하됩됩다아아의 모든 재산을 빼앗기 위해 알코올 중독인 이척장해서서말이죠그 사실을 듣게 되는레라는아르구는 피하게 는는데 다시 빈털터리가 되어버린 그에게 레라의 남편이 찾아오게 됩니다 고향 바다로 함께 돌아가자 말이죠 т 가 고급 주택에서 함께 살게 된 이들 아르툼은 레라의 남편에게 총 사용법까지 배우게 되는데, 치안이 좋지 않은 변두리 지역이다 보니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자는 것이었죠. 그렇게 시작된 불편한 동거, 거기다 7일까지 둘의 은밀한 관계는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데, 레라는 아르톤과 함께하는 밤마다 남편의 식사에 수면제까지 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머지 않아 이들의 관계는 종지부를 찍게 되었으니 이고르는 레라가 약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아버리고만 것이죠. <laughs> 배신감에 몸소리치는이 고르, 그는 결국 아르 툼에 의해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증거인멸, 그는 이 고르의 모든 재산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막대한 유산. 이제 바로 코아까지 다가온 것이었죠. 자신의 범행 사실을 그 속에 남긴 아르톰. 그리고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사탕 속 금고 열쇠를 찾아낸 키릴. 아이는 아르톰에게 총구를 겨누게 되는데 사실 티릴은 그들이 벌인 모든 행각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한순간에 끝나버린 아르툼의 운명 다른 이들의 것에 대한 한 남자의 끝없는 탐욕은 하루아침에 끝장나버릴 것이죠. 주변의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메뚜기 같은 인생의 결말. 내 유세 아내를 탐하지 말았습니다. 순수했던 두 영혼의 끝없는 사랑. 왠지 우리나라 막장 드라마 느낌이 물씬 풍기지 않나요?